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십이월 이십구일 새벽 기도에 함께 하실 수 있게 돼서 하나님 앞에 감사하고 또 여러분을 축복합니다. 우리 잠시 기도하고 기도회를 시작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이제, 이제 이천이십 년이 정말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삼 일을 앞두고 저희들이 또 하나님의 허락하신 하루를 시작하고자 합니다. 하나님께서 은혜를 더하사 오늘도 복된 날이 되게 하시고 하나님의 생명 주시는 은혜로 이 하루를 거룩하고 존귀하고 능력 있게 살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말씀을 듣습니다. 묵상합니다. 찬송으로 기도로 주님을 영화롭게 합니다. 하나님 함께 하셔서 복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 찬송 사백이십일 장 한번 찬송하겠습니다. 내가 예수 믿고서 죄 사함 받아 나의 모든 것 다 변했네. 지금 내가 가는 길 천국길이요 주의 피로 내 죄가 씻겼네. 나의 모든 것 변하고 그 피로 구속받았네. 하나님은 나의 구원 되시오니 내게 정죄함 없겠네. 주님 밝은 빛 되사 어둠에 치니 나의 모든 것 다 변했네. 지금 내가 주 앞에 온전케 됨은 주의 공로를 의지함일세. 나의 모든 것 변하고 그 피로 구속받았네. 하나님은 나의 구원 되시오니 내게 정죄함 없겠네. 내게 성령 임하고 그 크신 사랑 나의 맘에 가득 채우며 모든 공포 내게서 물리치시니 내 맘 항상 주 안에 있겠네. 나의 모든 것 변하고 그 피로 구속받았네. 하나님은 나의 구원 되시오니 내게 정죄함 없겠네. 아멘. 오늘 이 새벽에 함께 나눌 말씀은 디모데 후서 이 장 이십 절에서 이십일 절의 말씀입니다. 신약성경 삼백사십오 쪽에 있는 디모데 후서 이 장 이십 절에서 이십일 절 말씀 우리 한 목소리로 함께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큰 집에는 금 그릇과 은 그릇뿐 아니라 나무 그릇과 질그릇도 있어 귀하게 쓰는 것도 있고 천하게 쓰는 것도 있나니, 그러므로 누구든지 이런 것에서 자기를 깨끗하게 하면 귀히 쓰는 그릇이 되어 거룩하고 주인의 쓰임에 합당하며 모든 선한 일에 준비함이 되리라. 아멘. 오늘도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가 묵상할 때 여러분 모두에게 은혜가 있으시기를 축복합니다. 그릇 그러면 우리가 살림살이를 생각을 하죠. 이 그릇은 바로 그 살림살이의 도구로서의 그릇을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나 또 우리가 그릇하면 어떤 인물됨을 이야기할 때 그 사람은 참 큰 그릇이다, 그 사람은 참 작은 그릇이다. 어떤 사람을 평가할 때 그 사람의 도량을 우리가 가늠할 때 또 그릇이라고 하는 그런 말을 쓰게 됩니다. 그래서 이 그릇에는 살림 도구로서의 그릇의 의미도 있지만, 그러나 또 어떤 면에서 보면 쓰임새의 하나의 대표적 상징물로, 그것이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살림 도구로서의 그릇이든 또는 한 개인, 증인으로서의 그릇이든 좌우간 그 그릇에는 뭔가 쓰임새가 있기 때문에 존재하는 것이다 라는 의미가 담겨져 있는 것이죠. 그러니까 그릇 자체가 쓰이지 않는 장식품 또는 쓸 필요가 없는데 만들어졌다 그러면 그것은 그릇으로서의 의미가 없는 것이 되는 것이죠. 사람도 그렇지 않습니까? 이 땅에 태어났는데 참으로 훌륭한 그릇으로 쓰임받기 위해서 태어난 것이 의미가 있는 거지, 그 사람이 쓸모가 없는 사람이다. 그렇다면 얼마나 참 안타까운 일이겠습니까? 그러니까 그릇이 어떤 살림도구로서의 그릇이든 사람의 의미를 담고 있는 상징적인 의미의 그릇이든 그 그릇이라고 하는 표현 속에는 반드시 쓰임새가 전제된 그 쓰임의 목적이 있는 그 존재의 이유가 있는 의미를 갖고 있다. 이렇게 우리가 정리해 볼 수 있겠습니다. 그런데 오늘 이십 절, 이십일 절의 말씀은 사도 바울이 디모데에게 하나님의 훌륭한 용사로, 너는 하나님이 선발하신 하나님의 훌륭한 군사다, 좋은 병사다 하는 그런 취지의 그런 하나님의 일꾼이 되라 하는 그런 마음에서 이 말씀을 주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은혜 가운데 강하고 많은 증인 앞에서 충성된 사람에게 이 내용을 부탁하라 할 정도로 이것은 강하게 그리고 아주 어, 마음을 다해서 사도 바울이 성도에게 그리고 목회자 디모데에게 강조하고 또 그렇게 되기를 바라는 마음에서 주신 맥락에 허락한 말씀이다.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그럼 우리가 이십 절 말씀을 잠깐 살펴보면요. 큰 집에는, 뭐 큰 집의 의미가 있겠죠. 큰 집이라는 의미를 그냥 받아들이고 볼 때 무슨 그릇이 있습니까? 금그릇, 은그릇, 그리고 나무그릇, 질그릇. 첫째는 다양함이죠. 두 번째는 가치가 점점점 이렇게 하락이 되는, 금그릇이 가장 좋고 그 다음 은그릇, 마지막 질그릇이 그 가치면에서 떨어집니다. 그러니까 다양함도 있지만 뭐죠? 예, 가치의 차이도 있다 하는 그런 이야기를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것을 평가하기를 귀하게 쓰는 그릇, 천하게 쓰는 그릇으로 나눕니다. 이것은 세상의 평가입니다. 세상은 금과 은과 나무와 질, 흙이라고 하는 그것으로 평가를 하죠. 어떤 갖추어진 것, 그리고 그것이 어떤 재료로 되어 있는가 하는 것으로 평가를 합니다. 많은 사람들이 부자도 있고 중간치 사는 사람도 있고 가난한 사람도 있고 많이 배운 사람, 중간치의 사람, 그렇지 못한 사람도 있는 것처럼 이렇게 다양한 남녀노소가 있는 것처럼 세상은 다양하지만 세상은 그 갖고 있는 것, 그것이 그 사람이 어떤 출신 성분인가, 어디에 자녀인가, 어느 대학을 나왔는가, 어떤 기업을 다니는가, 어떠한 권력을 쥐고 있는가에 따라서 그 사람을 귀하고 그 사람을 천하게 생각한다는 것이죠. 이것은 세상적인 가치 기준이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십일 절의 말씀을 보시면 좀 다릅니다. 그러므로 누구든지 이런 것에서 더 중요한 가치, 세상이 말하지 않는 하나의 가치를 이야기합니다. 그것이 뭐냐면 깨끗함입니다. 세상은 깨끗한 것을 가치로 보지 않아요. 이게 참 역설적이죠. 세상은 정직하고 세상은 올바르면 답답해합니다. 또 그 얘기, 그렇게 살아서 너에게 이득이 되겠니? 라고 생각을 하죠. 참 막힌 사람이야? 답답한 인간이네? 뭔가 물정을 모르는 사람이구나 너는. 그렇게 평가를 하죠. 그런데 하나님이 보시기에 쓰이는 그릇, 그리고 사람이라는 그릇 모두가 다 깨끗하게 하면 귀히 쓰는 그릇이 된다 그랬습니다. 하나님이 보는 관점은 재료가 아니라 출신 성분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지금 있는 상태가 아니라는 것이죠. 그 그릇이 그 사람이 얼마나 깨끗하냐에 따라서 그 사람의 가치 기준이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 깨끗한 그릇은 귀히 쓰는 그릇이 되어 거룩하고 그랬습니다. 세상 사람들은 이 세상에서만 판단을 합니다. 그러나 거룩이라고 하는 영적인 것까지는 생각지 않아요. 그러나 하나님이 판단하시는 깨끗한 그릇은 이 현세의 차원을 넘어서서 내세의 거룩함의 수준까지를 보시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그렇게 거룩한 존재로 삼으셨다는 것이죠. 너희들은 보통 사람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세상에 같이 미세먼지를 먹고 세상에 수돗물을 마시고 세상에 돈을 벌고 살지, 살지만 너희는 거룩한 존재라고 하는 것이죠.
그것이 하나님이 보시는 사람으로서의 그릇에 대한 가치 기준. 그러면서 말씀하십니다. 주인의 쓰임에 합당하여 모든 선한 일, 모든 선한 일이라는 것은 참으로 알맞는 일에 쓰임받는다는 것입니다. 뭐 착한 일에 쓰임받는다는 의미가 아니라 그 일에 적당하게 참으로 말맞게 꼭 그 일에, 그 어떤 일에 쓰임을 받는 존재로 사용된다는 것입니다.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여러분. 여러분, 더러운 그릇에 음식을 넣겠습니까? 이 그릇이 그릇이라고 할 때도 말이죠. 여러분, 더러운 밥 공기에 그것이 아무리 금으로 되어 있다 한들 거기에 여러분 밥을 넣어서 국을 담아서 드시겠습니까? 아무리 돈을 많이 가져도요, 아무리 많이 배웠어도요, 아무리 큰 권력을 가졌어도 그 사람됨이 더러우면 세상도 정죄합니다. 못 쓸 사람으로 평가하죠. 그 사람과 같이 하지 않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한 해를 마무리하면서 제가 이 말씀을 드리는 이유가 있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이 죄인에서 의인되게 만드셨어요. 다 거룩하고 존귀한 존재, 당신의 아들을 죽이면서까지 우리를 천하에 없는, 둘도 없는 구원의 자녀로 우리를 삼으셨습니다. 그러니 세상 어떤 천지에 우리와 바꿀 수 있는 대용물이 없습니다. 대체물이 없습니다. 그런데 우리 스스로를 세상에 때에 묻히고 우리를 세상에 물정에 우리를 더럽히고 세상의 흐름에 우리를 담구어서 거룩하게 만든 우리 자신을 하나님 앞에 참으로 비참한 모습으로 보이게 될 때 그 사람이 하나님께 쓰임을 받겠느냐 하는 것입니다. 바울이 이야기하죠. 우리는 선한 일을 위해 지으심을 받은 자다. 그렇게 말씀하시잖아요. 우리를 선택하신 것은 어떤 이유와 목적이 없이 선택하신 게 아니에요. 하나님의 선한 일을 위해서 우리를 지으셨다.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내년에도 하나님은 우리를 거룩한 사람으로 사용하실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금으로, 은으로, 나무로 이렇게 세상의 가치 기준에 우리를 내맡겨서 우리의 생각도 변질이 되고 우리의 사고방식도 변질이 될 때 과연 하나님이 우리를 쓰시겠는가? 세상 사람들도 더러운 그릇은 쓰지 않습니다. 그것을 녹여서, 그것을 닦아서 그 더러움을 제거하고 쓰지 그냥 쓰지는 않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가 하나님 앞에 어떤 존재인가 하루를 사시면서 생각하시면서 내가 하나님의 거룩한 그릇으로 남은 한 해를 잘 마무리하고 이 하나님이 내게 나라고 하는 이 존귀한 그릇을 주셨는데 여기에 참으로 많은 사랑을 담아서 사랑하는 이웃들에게, 가족들에게 귀한 주의 복을 나누어 주는 큰 함지박과 같은 존귀하게 쓰이는 그릇이 되겠다. 하나님 나를 하나님의 축복의 은혜의 그릇으로 만드셔서 주님 나를 통해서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가, 하나님의 나라가 전파되게 하옵소서. 우리 함께 기도하시는, 그리고 함께 애를 쓰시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를 좋은 그릇, 깨끗한 그릇, 거룩한 그릇으로 세우셨습니다. 우리를 그릇으로 만드신 목적이 있습니다. 선한 일을 위해서 사용하시도록 만드셨사오니 그 목적과 용도에 따라 하나님 선하게 사용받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큰 그릇 되게 하여 주옵소서. 깨끗한 그릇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